이번 영상에서는 언젠가는슬기로울전공의생활 구화의 긴장감 넘치는 사건들을 상상하며 종로 율제병원에서 펼쳐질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풀어볼 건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화 초반부에서는 촬영팀의 방문으로 병원이 술렁이는 가운데 명은원의 응급산모 사건이 영웅담으로 주목받게 되지만 그녀의 진상행위와 과거 잘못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할 것으로 보이죠? 명은원이 오이영에게 과도하게 일을 떠넘기며 괴롭히는 모습과 구도원의 논문 절도 사건이 서정민 교수에 의해 폭로되며 극적인 결말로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그럼 구화에서 명은원의 거짓된 모습이 병원 내에서 어떻게 무너지는지, 그리고 구도원과 오이영의 갈등 속 성장하는 모습을 상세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로 율제병원은 촬영팀의 방문으로 평소보다 어수선한 아침을 맞이하는데요. 산부인과 의국은 카메라와 조명 장비로 북적이고 전공의들의 어색한 표정으로 일상이 시작됩니다. 구도원은 의국에 모인 전공의들에게 차분히 말하는데요. 촬영팀이 원래 생활을 담고 싶다니까 평소처럼 하자. 뭐 하려고 하지 말고. 오이영은 차트를 정리하며 구도원에게 물었죠. 카메라 앞에서 자연스럽게 행동하라는 게 쉽지 않네요. 무슨 촬영인지 좀 알려주면 안 돼요? 그녀의 물음에 구도원은 담담히 대답합니다. 다큐멘터리래. 그냥 우리 일하는 모습 찍는 거야. 신경 쓰지 마. 구도원의 말에 오이영은 고개를 끄덕이지만 카메라의 존재가 신경 쓰이는 표정인데요. 이 장면은 촬영팀으로 인한 병원의 긴장감과 전공의들의 어색한 반응을 보여주며 구화의 시작을 열어줍니다. 그때 병원 입구에서 소란이 일어나는데요. 명은원이 구급차에서 응급산모를 이송하고 들어오는 모습이 촬영팀의 카메라에 포착됩니다. 그녀는 침착한 척 간호사들에게 지시하는데요. 산모 혈압 체크해줘요. 그리고 수액 준비하고 상태 빨리 확인해주세요. 간호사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반면 명은원은 산모를 진찰실로 안내합니다. 촬영팀은 이 긴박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카메라를 돌리죠. 그리고 그 소식이 병원 내에 빠르게 퍼지게 되고 전공의들은 그 사건에 대해 수군거리는데요. 표남경은 김사비에게 속삭이죠. 명은원 타이밍 진짜 절묘하다. 첫 촬영날에 응급산모라니. 그녀의 말에 차트를 넘기던 김사비는 대답하는데요. 운이 좋다기엔 너무 극적이야. 뭔가 이상하지 않아? 이 장면은 명은원의 영웅적인 모습이 주목받게 되지만 의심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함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촬영팀은 명은원의 활약을 다큐멘터리의 핵심 장면으로 삼으려 하는데요. 그들은 명은원을 인터뷰하며 물어봅니다. 응급산모를 구한 소감이 어땠나요? 그 말에 명은원은 겸손한 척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그저 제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산모가 무사해서 다행이죠. 촬영팀은 그녀의 말에 감탄하며 더 많은 장면을 찍으려 하는데요. 하지만 오이영은 멀리서 이 장면을 지켜보며 불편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표남경에게 조용히 말하죠. 명은원 선생님 저번에도 거짓말했었잖아.
이번도 뭔가 찝찝해. 표남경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하는데요. 나도 그렇긴 한데 사실이 그렇다는데 어쩌겠어. 이 대화는 명은원의 행동에 대한 의심이 커지는 사건의 전조임을 암시합니다. 구화의 초반부에서는 명은원이 공기선과 함께 회진을 돌며 응급 산모와 대화하는 장면이 이어지는데요. 산모는 명은원에게 따뜻한 말을 건넵니다. 선생님과 이렇게 만난 게 운명 같아요. 정말 감사해요. 산모의 말에 명은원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저야말로 감사하죠. 앞으로 건강 잘 챙기세요. 그녀의 표정에는 이 사건이 자신의 경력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기대가 스쳐갑니다. 촬영팀은 이 감동적인 순간을 카메라에 담으며 명은원을 영웅으로 부각시키려 하는데요. 회진을 마친 공기선은 명은원을 칭찬합니다. 명은원 이번에 침착하게 잘했어. 칭찬할 만해. 명은원은 고개를 숙이며 대답하죠. 감사합니다. 교수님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장면은 명은원의 활약이 병원 내에서 주목받는 순간을 강조하는 장면인데요. 하지만 명은원의 영웅담 뒤에는 그녀의 진상행위가 점점 심해지죠. 그녀는 오이영에게 응급산모를 떠넘기며 터무니없는 지시를 내리는데요. 산모가 자연분만해야 아기가 무병장수한다고 들었대. 그렇게 준비해? 오이영은 당황하며 대답합니다. 자연분만이 적합한지 다시 확인해야 할 것 같아요. 오이영의 말에 명은원이 뻔뻔한 표정을 지으며 말합니다. 아냐, 그렇게 알고 다시 체크해. 제대로 해. 이영은 분노를 억누르며 차트를 정리하지만 마음은 점점 무거워집니다. 그리고 그녀는 복도에서 표남경에게 하소연하죠. 명은원 선생님 진짜 너무해. 일을 떠넘기고 보지도 않고 다시 하래. 그 말에 표남경은 한숨을 쉬며 대답하죠. 그 사람 원래 그래. 구도원 선생님한테 말해봐. 표남경의 말에 오이영은 고개를 저으며 말하는데요. 구도원 선생님도 바빠 보이는데 내가 알아서 할게. 이 장면은 명은원의 진상행위가 오이영을 괴롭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구도원은 멀리서 이영의 지친 모습을 지켜보며 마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그는 명은원이 응급산모의 일을 이영에게 떠넘긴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치프로서 개입하기 망설여지는데요. 그런 구도원이 복도에서 혼자 차트를 정리하며 혼잣말로 중얼거립니다. 오이영 선생이 너무 힘들어 보여. 뭔가 해야 하는데. 그때 김사비가 다가와 말합니다. 구도원 선생님, 명은원 선생님 때문에 오이영 죽겠어요. 좀 말해줘요. 그녀의 말에 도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합니다. 알았어. 내가 알아볼게. 이 장면은 구도원의 신경 쓰이는 마음과 그의 책임감을 보여주는데요. 구화의 중반부에서는 명은원의 행동에 대한 의심이 병원 내에서 점점 커지게 되죠.
표남경은 촬영팀의 인터뷰 중 응급 산모 사건을 언급하는데요. 명은원 선생님이 산모를 구한 건 대단했지만 타이밍이 너무 절묘했어요. 촬영팀은 그런 그녀의 말에 호기심을 보이며 물어보죠. 절묘하다니 뭔가 이상한 점이 있었나요? 표남경은 당황하며 말을 얼버무리죠. 아니, 그냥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대화는 명은원의 영웅담에 대한 의심을 증폭시키는데요. 서정민 교수는 이 인터뷰를 우연히 듣고 명은원을 더 주의 깊게 관찰합니다. 그리고 명은원은 의심의 눈초리를 느끼며 오이영을 더욱 닥달하죠. 그녀는 이영에게 다가가 말합니다. 이영 산모 상태 다시 체크해. 방금 확인했어도 또 확인해. 이영은 지친 목소리로 대답하죠. 방금 확인했는데 또 해야 하나요? 그 말에 명은원은 날카롭게 말합니다. 내 말 안 들을 건가? 제대로 해. 표이영은 분노를 억누르며 차트를 확인하지만 한계에 다다르는데요. 이 장면을 멀리서 지켜보던 구도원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느낍니다. 구화의 클라이맥스는 구도원이 명은원을 찾아가는 장면으로 이어지는데요. 그는 의국에서 명은원을 따로 불러 말합니다. 명은원 선생님, 오이영 선생한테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 명은원은 황당한 표정으로 대답합니다. 구도원 선생 갑자기 왜 그래? 그런 그녀의 태도에 구도원은 단호히 말합니다. 응급 산모일 전부 오이영 선생한테 떠넘기고 다른 환자 볼 시간도 없게 하잖아요. 뻔뻔하게 웃어 보이는 명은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구도원 선생 나한테 섭섭한 거 있어요? 설마 논문 때문에 이러는 건 아니죠? 그 순간 서정민이 의국으로 들어오며 말을 건넵니다. 논문? 무슨 논문 이야기야? 명은원은 당황하며 얼버무리는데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교수님 구도원 선생이 그냥 오해하는 거예요. 하지만 서정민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구도원을 바라보며 물어봅니다. 도원 무슨 일인지 말해봐. 논문 건이 뭐야? 그 말에 도원이 잠시 망설이다 결심한 듯 말하는데요. 명은원 선생님이 발표한 논문 제가 준비한 거였어요. 서정민은 표정이 굳어지며 명은원을 바라봅니다. 그런 그녀의 표정에 명은원은 당황하며 변명하는데요. 아니에요. 교수님 오해예요. 도원 선생이 잘못하는 거예요. 서정민은 단호히 말합니다. 그만해 명은원 선생, 내가 아무것도 모를 줄 알아? 내가 학회에 문제 제기해서 일저자 구도원으로 바꿀 거야. 얼굴이 창백해진 명은원이 말하죠. 교수님, 그건 터무니없어요. 제가 왜 그런 거짓말을 해요? 서정민은 차갑게 대답하는데요. 증거는 내가 찾아낼 거야. 구도원 너도 자료 준비해. 이 장면은 명은원의 논문 절도가 폭로되며 그녀의 거짓이 무너지는 결정적인 순간을 그립니다. 구화의 후반부는 논문 사건의 마무리와 병원의 분위기 변화를 보여주는데요. 서정민은 학회에 정식으로 문제 제기하고 구도원의 논문 자료를 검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서정민은 구도원에게 말하죠. 도원, 네 논문 일저자로 정정됐어. 앞으로 이런 일 없게 조심해. 도원은 고개를 숙이며 대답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다시는 이런 일 없겠습니다. 오이영은 이 소식을 듣고 도원에게 다가가 말을 건넵니다. 구도원 선생님 논문건 잘 해결돼서 다행이네요. 명은원 선생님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도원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아냐, 이제 다 정리됐어. 오이영 선생도 마음고생 심했지? 미안해. 이영은 고개를 저으며 말한다. 괜찮아요. 선생님 덕분에 숨통 좀 트였어요. 촬영팀은 논문 사건으로 촬영 일정을 조정하면서 다큐멘터리를 마무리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서정민의 회진 장면을 담아냅니다. 서정민이 환자에게 차분히 말하죠. 이제 상태 안정됐어요. 꾸준히 관리하세요. 환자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감사해요. 촬영팀은 이 장면으로 병원의 헌신적인 모습을 강조하는데요. 구화의 마지막은 명은원의 모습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녀는 논문절도 사건으로 신뢰를 잃고 병원 내에서 입지가 좁아지죠. 명은원은 의국에서 홀로 짐을 정리하며 혼잣말로 중얼거립니다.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조심했을 텐데. 카메라는 그녀의 쓸쓸한 뒷모습을 잡으며 병원의 전경으로 전환되는데요. 오이영과 구도원은 여느 때와 같이 복도에서 환자를 위해 분주히 움직입니다. 오이영이 구도원에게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이제 숨 좀 쉴 것 같아요. 그 말에 구도원은 그녀를 바라보며 대답한다. 오이영 선생도 고생했어. 앞으로 잘해보자. 이 장면은 명은원의 몰락과 병원의 새로운 시작을 대비시키며 구화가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구화는 촬영팀의 방문으로 시작된 긴장 이후 명은원의 잘못이 폭로되며 병원의 정의로운 결말을 그리는데요. 구도원과 오이영의 갈등 속 성장은 드라마의 휴머니즘을 더해주죠. 시청자 여러분, 명은원의 사건과 전공의들의 새로운 시작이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